자, 여러분들 혹시 이거 알고 계십니까? 자, 4인전에서 로나의 꽃장식 착용하고 게임하기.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갑니다. 이게 은근히 잘 터진다는 그런 얘기들이 많았죠. 우리 방송에서 저격을 한 사람 중에서도 저걸 끼고 들어왔는데 엄청 잘 터지는 현상도 있었고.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선이에요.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자, 가보겠습니다.
My turn.
자, 일단 첫 판은 안 터졌어요.
더블 12.
나 지금 3건에 터져주는 건장 보조!
건설의 지역을 선택하세요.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더블 12.
한 번 더 3건에 안 터지는 건장 호!
건설의 지역을 선택하세요.
또다시 3건에 터져주는 건장 보조! 잘 터지네.
My turn.
와, 파바까지 좋다!
랜드마크 건설.
야, 일단 아주 너무나 좋은 출발입니다.
포춘 카드.
아주 깔끔한 출발입니다. 랩댕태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파바의 건장, 스도면의 공방, 자, 로나의 꽃장식의 호출, 불증의 천짓. 여긴 또 이제 마이야죠. 자, 스도면의 자물쇠, 슈고글의 70천짓, 최건장의 블랙홀 도착, 불증의 무탈. 와, 보조 그냥 씹어져 버렸다.
랜드마크
이게 뭐냐? 이야,
블랙홀 발생.
환장할 보조업이네. 화레오죠?
더블
자, 공방, 대출, 렌마 248 천짓. 여기 또 이제 소피입니다. 무탈, 빨레트 첫턴 더블, 공방, 홀생. 야, 완전 독점 셋인데? 도면도 안 끼고 들어와서 완전 독점 셋이야, 그냥.
12. 포춘 카드. 더블 6.
자, 일단은 소피 먼저 좀 견제할 필요.
블록 시작.
오! 터졌어! 터졌어! 이야, good good. 야, 꽃장식, 야, 이거, 야하! 이야, 오졌다리 오졌다.
건설의 지역을 선택하세요.
12%. 야, 저거 쏠쏠하네, 은근히.
My turn.
파바 나이스.
더블
자, 지금 여러분들 저 렘마가 무려 4개째입니다. 엄청납니다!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좋아요. 지금 가장 많은 렘마를 갖고 있습니다. 좋아! 마이아가 최건장, 자, 두 번째 다 활용을 해버렸고요. 야, 자물쇠 걸어버렸네. 야, 원하는 내 지역 이동까지 터졌네. 자, 지금 제가 공격당할 확률이 크거든요, 지금.
블랙홀 발생.
야, 이게 터지다니, 진짜. 이거 그냥 재미삼아 꼈는데 이게 진짜 터져버리네.
발생.
야, 화레오 불쌍하다. 초반부터 무인도 들어가고 개 두드려 맞고 청카 써버리고 멘탈 나갔고.
12.
펌프님 어서 오시고요.
더블 12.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자, 화려요. 일단은 모든 전재산을 쥐어짜서 3번을 했지만 렘마를 못 지었고요.
더블 6
이거 노래 제목 듣는 편지.
4.
화려요. 렘마 우여곡절 끝에 가져갑니다. 이제 소피가 또 문제네요.
랜드마크 블랙홀 발생.
소피 이제 저 친구가 스킬이 터져버리면 또 난감한 상황이 연출이 되거든요.
2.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랜드마크 선택.
자, 스킬만 안 터지면 돼. 따에! 아, 소피 또 저 녀석 또 폭주 시작이냐? 큰일이다.
6.
야, 소피 저 녀석 또 투독각 만들었어. 빨리 막 견제해야 되겠네.
더블
어? 왜?
마스터.
야, 뭐야. 잘 나가다가 지금 주사위 튀었어.
더블 2.
안 돼, 안 돼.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안 돼, 안 돼.
마스터.
몸을 날려서 소피 독점 막겠습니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방어 카드 사용. 지역을 인수했어요.
나이스! 나이스! 화려요! 야, 잘가복 보석까지 안 터졌어. 개이득이고.
원하는 지역을 랜드마크 선택.
이러면 일석이조지. 아주 좋아.
마스터.
어이, 좋아! 토끼의 폭주!
12.
벽 올리고 올리고 하우 하우!
상승 스킬 블록을 선택하세요.
완벽합니다. 지금 렘마도 지금 제가 제일 많고요. 이번 판 권장 보조 하드 캐리 중입니다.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더블
1028님 환영합니다. 어서 오시고요.
더블
나이스! 소피 저 녀석 파즐신전 대가리 박겠다. 좋아.
3.
야, 이씨, 내 땅에 좀 박지. 왜 그 땅을 박아, 자식아. 예인 나쁜 녀석. 내 땅 박는 게 그리도 싫었더냐? 청카 먹자!
포춘 카드.
아, 일단 제가 교환할 땅이 없죠. 전부 다 렘마라서. 달토끼 덩치 엄청 크네요. 예, 엄청 큽니다. 작은 토끼가 아니라 엄청 큰 토끼.
7
자, 이렇게 되면 소피가 벽을 박겠죠. 다행히 이번 판이 소피가 활약을 못하게 라인 독점만 막으면 돼요.
12. 예.
저 1라인 독점만 막으면은 소피 이번에는 힘을 못 쓸 것 같습니다.
12.
여기서 스킬 터지면 안 되거든요. 위험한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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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일단 여기서 관광지 독점도 막아야겠다.
My turn.
위험하다. 막았!
12.
휴!
My turn.
나 지금 3건에 안 터지는 건가?
11.
나이스! 야, 근데 여기서 소피가 해봐야 해바 쓰고 짝 쓰고 더블 E 두 번 나오면 바로 라독으로 끝나거든요. 제발 진짜 E 나오지 마라. 나이스, 나이스. 빨땅만 안 터지면 돼. 빨땅만. 나이스, 안 터졌어. 와. 야, 잠깐만, 이거 빨리 막아야 되겠어. 빨리 빨리. 나이스, 죽어버려! 나이스. 소피 저 녀석 지금 관동 못하고 저 투동 못하고 죽어야 돼. 빨리.
이럴 수가.
아이고, 야, 빨리 막아야 되는데 누군가 한 명은 막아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소피가 언제든지 독점으로 끝낼 수가 있고요. 자, 마이아가 벽을, 자, 좋습니다. 소피 조지는 저쪽으로 가네요. 그렇지. 이건 다구리 아니야. 다수의 행복을 위해 한 명을 조지는 전략이야. 다구리 아니야. 야, 심지어 화레오도 동참을 했습니다. 하지만 소피가 2를 눌러서 벽을 치우겠는데요. 아하. 야, 이 녀석아, 너 이 새끼만 나 엿먹이라는 거야, 저 자식이. 이 쟤 좀 봐라. 야, 여기서 스킬 터지면 바로 끝난다.
신의 축복.
위험하다. 나이스, 더블 세 번 나이스. 오히려 좋아요. 와, 살았다. 야, 잠깐만, 살았네요. 야.
My turn.
오, 야, 나이스. 이거 손님 가로채기 각인데? 안녕.
원하는 지역을 선택.
나자! 좋아! 대가리 박아! 나이스! 아, 도면 터져버리네.
대박!
화레오가 좀 막았으면 좋겠다. 나이스! 삼따봉! 제가 웬만해서 이모티콘 잘 안 날리는 성격인데요. 저건 좀 날려줘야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소피가 지금 독점할 수 있는 자리는 없습니다. 이제 완벽하게 차단이 됐죠.
My turn.
2, 2, 2, 2, 2, 2. 좋아. 랜드마크 또 한 개 추가요. 야, 이렇게 되면 내가 이제 투독각이 나오는데, 여기서 투독으로 끝내면 좀 재미가 없을 걸로 예상이 돼서 좀 재밌게 즐겨보겠습니다.
11.
이왕 어깨빵 행템 착용했는데 어깨빵으로 시원하게 조지는 그림 그려봐야죠. 예, 일단 끝내지 않고요.
더블 12.
노래 제목이 코요테 빙빙입니다. 빙빙.
랜드마크.
빙신할 때 그 빙빙. 예. 아, 관광지 줘버린. 예, 이런.
수고. 8.
그렇지. 마야가 완벽하게 다 박살내버립니다. 독점 자리들. 어깨빵 하면 도면 안 터지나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초보자분들. 도면도 안 터지고 사일링도 안 터지고 블랙카드 안 터지고 제트팩의 통행률이 안 터지고 수도면의 통행률이 안 터지고 프로이트의 능력 안 터지고 갓기비 안 터지고 행템이 그냥 아예 안 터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쉽게 설명해드렸습니다. 예, 이제 모른다 스탠드 아니죠? 안다 스탠드죠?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랜드마크 건설.
어우, 소피 쟤 좀 봐라. 나이스, 죽어라! 대출 받을라나? 이미 대출 받지 않았냐? 야, 이거 어깨빵 더블 10이 나오면은 화레오 한번 어깨빵 밀어버릴 수 있겠는데?
My turn.
밀어보라!
12.
빠자오!
포춘 카드.
아!
카드를 보관합니다.
밀어보라!
6.
아, 뭐야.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에이씨.
블랙홀 발생.
아, 소피 죽었냐? 나 죽은 줄 몰랐다, 소피. 나이스!
어디에 있다 이제야 나타나
자, 지금 마이야 블랙홀 통과 안 터졌죠? 청각까지 찢었고요.
9.
나이스! 화레오 어깨빵 각이다.
날 웃고 울리고 또 설레게 하고 난 내게 눈을 떼지
조져버리자.
My turn.
못하고
밀어보라!
더블 12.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빠이! 와, 어깨빵 확률 실화냐?
싶어.
My turn 발생.
안되겠다. 도면에 몸을 맡겨라. 배수를 강탈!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버차!
My turn.
나래 신전 이제 그러면 3억이야. 통행료 아주 흡족스럽게 비싸져서.
My turn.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깨빵 각을 슬슬 만들어 볼게요. 일단 여기에서는 어깨빵 못합니다. 무인도 탈출이 터졌을 때는 어깨빵이 안 돼요. 일단 80배를 만들어주고 침착하게 기회를 엿봅시다.
4.
나이스! 도면 안 터져라!
대박!
아, 저거 다시 가져가 버리네. 아, 내가 설계한 건데.
4.
입안에서만
My turn.
맴돌아
더블 10.
I love you.
포춘 카드.
신축 좋고요. 신축을 여기에다가 딱 해주고, 5.
신의 축복. 10.
10갑이. 낮에 삼거네 안 터지는 건장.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더블 10.
바보가 됐다 신이 됐다 변화무쌍한 모습들 알지 못했던 내 안에 새로운 누군가를 찾게 돼.
블랙홀 발생. Yes.
야야, 끌당 조심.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야, 이거 끌당 여기 당하면 위험. 그렇지, 다행이야.
속삭일까?
널 안고 싶어, 보고 싶어, 달콤한 목소리 듣고 싶어, 손잡고 싶어. 요즘 들어
야, 어떻게 하면 이거 유저들 점수 많이 깎을 수 있을라나?
10.
야, 끌당 당하면 안 된다? 나이스! 이거 노래 제목이 맴돌아. 바닐라 어쿠스틱 노래입니다. 야, 화려워! 최! 보면은 터지고 죽네요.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발생.
야, 그럼 이제 내가 이 배수를
8.
나이스! 어깨빵 각이다!
My turn.
어깨빵 제대로 조져보자! 밀어보자! 따자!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이거야! 아주 좋았어.
My turn. 발생.
자, 좀 더 비싼 쪽으로 손님을 모셔오겠습니다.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오케이.
My turn.
한 번 더 더블.
발생. 더블.
더블 세 번 아주 바람직하고요. 아, 무탈 안 터졌네.
대박!
아, 확실히 각개비나 그런 각사곰이 없으니까 통행료가 싸다. 아, 이거 가지고는 설계하기가 어려운데. 그나저나 아까 꽃장식 입고 있었는데 아까 한번 터지고 그 뒤로는 안 터지네요, 아예.
블랙홀 발생.
여기서 꽃장식 터져서 올라가면 좋겠다.
My turn.
와! 말하는 대로 요요.
상승시킬 블록을 선택하세요.
좋았다. 꽃장식 오졌고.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블랙홀 발생.
이야,
더블. 2.
12%짜리 꽃장식. 간간히 터져주는 매력이 있네요.
11.
슬슬 상대방이 관독 노리고 투독 노리는 것 같은데 나도 끝내야 되겠다. 예, 끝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랩돼 4인전 쇄독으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예, 왜냐면 관독을 노리거나 투독을 노리고 있었거든요. 먼저 끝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꽃을 든 토끼, 꽃을 든 토끼로 4인전을 해봤는데요. 아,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아주 괜찮았어요.